안녕하세요. 시나리오 팟입니다. 음, 현재 어, 지수가 지금 현재 보시고 계신 이 차트는 코스피 차트예요. 현재 지수가 우리가 처음 시나리오를 그렸던 그대로 흘러가고 있어요. 그쵸? 이 일 번 시나리오가 제가 말씀드리고 설명드리면서도 어, 월요일 영상이었나요? 아마 월요일 영상? 아, 그러니까 주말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이겠죠. 아마도 아마 그때쯤 영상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제가 설명드리면서도 사실 틀리길 좀 바라고 있었던 어, 그런 시나리오인데 지금 아직까지는 그 시나리오대로 흘러가고 있어요. 그 시나리오가 뭐였냐면, 이 하락 추세에서 되돌림을, 되돌림 반등이 나오긴 하나 이 되돌림 반등이 강하지, 강하지 않고 삼천백사십에서 삼천백오십 포인트 정도, 어, 요 정도 선에서 어, 저항을 맞고 다시 저점을 갱신해주는 이러한 모습이 나올 수 있는, 음, 이런 것을 저희가 생각했는데, 실제로 지금 이틀간 어느 정도 좀 나름대로, 어, 좀 나름대로는 강하다라는 반전이 나오고, 그리고 난데 계속 여기서 지금 저항을 받고 있어요. 강한 저항을 받고, 어, 지금 좀 지수가 약세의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오늘은 음봉이 좀 어느 정도 좀 떨어지면서 마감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결론을 제가 말씀드리면, 적어도 내일 금요일이죠, 여러분. 내일 금요일 시장이에요. 적어도 음, 내일은 매, 매우 보수적인 스탠스를 유지할 거예요. 음, 저는 그럴 거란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만의 기준을 가지고 여러분들은 매매하시면 되지만, 저는 내일 매우 보수적인 스탠스를 유지할 건데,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이유. <clears throat> 하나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일단 내일은 금요일이에요. 금요일. 금요일. 그래서 내일 금요일 시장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유동성 자체가 굉장히 좀 적어진다라는 그런 의미. 어, 그리고 좀 투자자, 투자자들의 마인드 자체가 좀 보수적이에요. 그래서 금요일 시장에는 어느, 어느 정도 그런, 그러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좀 보수적인 것도 있지만, 사실 이 일 번은 그냥 기본적인 거고 저희가 늘 하는 기본적인 금요일의 어떤 매매 방식, 매매 마인드인데, 이 이 번 이유가 좀 중요하거든요. 이 번이 뭐냐면, 우리 시간으로, 어, 우리나라 시간으로 금요일, 그러니까 내일이죠. 내일 저녁쯤부터 아마 토요일, 금요일에서 토요일 사이, 어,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사이에 미국에서 잭슨홀 미팅이라는 게 열리거든요. 잭슨홀, 뭐 뉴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잭슨홀 미팅이 열리는데, 이 미팅에서는 주로 경제정책을 논의해요. 어. 근데 이번에 열리는 이 미팅에서 미국 연준이 테이퍼링, 음, 테이퍼링에 어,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논의할지에 대한 그런 여부에 대해서 지금 세계 증시가 좀 모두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국내 증시 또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어요. 당연하죠. 어. 그래서 이 금요일에서 토요일 사이에 이러한 것들이 논의되고 어떤 뭐 기사가 나든지 어떤 그런, 그런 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만약에 긍정적인 영향이라고 한다면 여기서 좀 머물러 주다가 이런 식으로 주, 이 시장이 좀 튀어줄 수 있는 어, 가능성이 있죠. 근데 반대의 경우라면 어때요? 반대의 경우라면 여기서 개파락으로 이렇게 떨어질 수 있어요. 개파락으로. 월요일에 그냥 아무 대응도 못하고 그대로 개파락, 큰 개파락 맞으면서 시작할 확률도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백 퍼센트는 어느 쪽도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여러분. 따라서 굳이 저희는 항상 얘기하잖아요. 굳이 리스크를 떠안고 모험할 필요가 없고 보수적으로 지켜보고 확인하고 그 이후에 대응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그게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오늘 또 심지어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했죠. 음, 이오 퍼센트 인상하는 걸 발표해서 뭐 미미하더라도 이게 증시에 영향이 없진 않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따라서 오늘 공부하는 종목들도 보다 보수적으로 공부하고 개수도 몇 개 안 돼요. 오늘은 음, 간단하게 살펴보고 오늘은 진짜 빨리 마무리할게요. 영상을. <laughs> 아셨죠? <laughs> 오늘은 진짜입니다, 여러분. 빨리 마무리할게요. 그래서 오늘 공부하는 종목들 절대 여러분, 절대 <laughs> 유명한 말 있죠? 네이버. <laughs> 어, 네이버. 절대로, 어, <laughs> 절대로 네이버 <laughs> 매수 금지입니다. 아셨죠? 어, 공부를 위해서 상상 매수로 접근할 거예요. 음. 자, 그러면은 팔월 이십칠일 금요일 내일의 상승 기대 종목 공부해보도록 합시다. 음. 본격적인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댓글 여러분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종목. 첫 번째 종목은 휴켐스. 어, 휴켐스라는 종목이에요. 어제 이렇게 큰 상승, 큰 상승 이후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면 보통 그 다음날 매도세가 어떤 이 차익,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데서 막 물려있던 사람들이나 막 모아가던 사람들이나 이런 데서 물려있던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올라오면 뭐 물려있던 것 청산 혹은 모아놨던 물량에 대한 차익 실현 매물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매도세가 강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거든요. 근데 오늘 좀 이 갭, 상승했던 갭을 잘 유지해주면서 오늘 플러스 마감이에요. 이게 음봉이지만 이 갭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플러스 마감이거든요. 그래서 잘 버텨주면서 이 작은 갭이지만 유지하면서 마감을 했다라는 게 중요해요. 자, 분봉 보면 여러분, 분봉이에요. 분봉 이렇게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어, 좀 윗꼬리 달면서 강한 상승 이후에 이렇게 윗꼬리 달면서 마감을 했잖아요. 그리고 오늘 여기서부터인데 오늘 흐름은 음, 여기서 이렇게 좀 지지받아야 할 자리 구간을 이탈 안 하, 이탈 안 하고 최대한 지켜주면서 오늘 예쁘게 마감을 했어요. 그러니까 기간에 대한 조정을 잘 받았어요. 잘 버텨줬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분봉상 흐름도 매우 예쁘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자리도 지켜주고 있고, 따라서 어, 어제 종가를 기준으로 어제 이 종가를 기준으로 저희가 한번 어, 내일 시장에서 바로 좀 이렇게 양음양의 패턴적인 흐름 혹은 버텨주면서 조금의 등락은 있을 수 있지만 버텨주면서 어, 다시 한번 이 상승 이 레벨 다음 레벨 구간에서 주가가 놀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찾아올지에 대한 부분을 한번 내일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아셨죠? 다음 종목. 다음 종목은 한화투자증권. 음, 한화투자증권인데 일단 이 종목이 어제, 어제 기관 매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기관 매수가 어마어마하게 들어왔거든요. 음, 어제 기관 매수가 어마어마하게 들어왔는데 오늘 주가가 생각보다는 그렇게 크게 튀지 않았어요. 생각보단 그렇게 크게 튀지 않았고, 그리고 막 매도세가 엄청나게 나왔다. 이 아래에서 뭐 예를 들어 기관이 사가지고 이 위에서 다 팔았다라는 그러한 움직임도 나오지 않았어요. 거래량만 봐도 알 수 있죠. 어. 지금 좀 전에 음, 공부한 휴켐스도 마찬가지고 이 한화투자증권 여러분 그저께 저희가 공부했던 종목 중에 오늘 흐름이 좋았었는데 일진홀딩스란 종목 저희가 그저께 공부했거든요. 이 종목 그저께 공부할 때가 이때예요. 이때. 이때 하고 난 뒤에 이런 식으로 떨어져서 공부를 했는데 음, 오늘 강한 상승 보여줬어요. 이때도 강한 상승, 그쵸? 그래서 직전에 종가 다 돌파해주는 상승 마감을 하고 그 다음날 이만큼 갭이 떠서 쭉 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는 그러한 모습이 나왔단 말이죠. 근데 갭을 메우진 않고 마감한 모습을 보여주고 오늘 돌리는 분봉 한번 볼까요? 이거 일진홀딩스. 자, 분봉 보면 이날 갭을 이렇게 띄어서 시작한 다음에 그냥 그대로 one-way로 밀어버려요. 이렇게. 그쵸? one-way로 그냥 하방을 밀어버린단 말이에요. 거래량도 이때 장 초반에만 쫙 매도세 터지면서 밀고 그 다음엔 거래량 없이 그냥 쭉 밀어요. 근데 갭을 메우진 않죠. 이 종가 부분 여기를 메우진 않잖아요. 여기를 유지하고 있어요. 지켜줘요. 그러더니 다음날 장 초반에 이거 여러분 오 분봉이에요. 오 분봉. 오 분봉. 어, 장 초반에 한 십 분 십오 분 좀 미는 척 하다가 그냥 그대로 급등시켜버리는 어, 이러한 모습 나오, 나오잖아요. 그쵸? 자, 다시 오늘 공부 종목. 오늘 공부 종목 일진홀딩스 아니에요, 여러분. 어, 한화투자증권 이건데 역시나 마찬가지로 일단 수급적인 측면에서 아직 이 수급이 빠져나가는 적이 보이지 않을 뿐더러 지금 현재 오늘 이 백이십일 선과 이 밀집된 이평선들을 강하게 돌파해주고 강하게 돌파하는 큰 갭이 나오고 이 갭을 좀 메우면서 마감을 하긴 했지만 아직까지 갭을 좀 지켜주고 있다. 어, 그리고 분봉, 이 한화투자증권 분봉 보면 어때요? 갭을 띄우고 난 뒤에 역시나 매도세 쫙 나오고, 그쵸? 나오고 거래량 쫙 죽이면서 어, 그냥 one-way로 밀어버렸어요. 주가를 one-way로 이렇게 하방으로 밀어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자리는 이 갭을 유지해주면서, 어, 갭을 유지해주면서 마감을 했다라는 거예요. 비슷하죠. 방금 일진홀딩스 봤던 거랑 차트가 완전히 비슷하다라고 볼 수는 없는데 이 흐름, 분봉상의 흐름이 어떤 중요한 가격을 돌파 이후 어, 분봉상 흐름이 굉장히 비슷하다. 저희가 한번 공부해 볼 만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종목은 지금 이렇게 대략적으로 하락 추세에 있던, 그죠? 고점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낮추는 이러한 모습, 그러면서 이 윗구간에서 계속 저항을 받죠. 그리고 또 내려오고 저항받고 내려오고, 그러다가 지금 한번 쫙 빠지더니 강하게 돌파해줬어요. 이 추세를. 몇 달간 이어오던 이 추세를 상단 돌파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난 이후에 예쁜 조정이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그죠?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저희가 아직도 어, 이 갭 정도 기준으로 놓고 한번 공부해 볼 수 있다. 어, 내일 시장 그리고 다음 주 시장도 흐름을 좀 기대해 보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한화투자증권. 음, 아셨죠? 이 한화투자증권하고 같이 봐야 될 종목은 어, 이 투자증권 붙은 애들, 그죠? 그리고 한화투자증권 우선주. 어. 우선주가 보통 등락이 더 크게 잘 움직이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같이 공부해 보세요. 자, 다음 종목은 다음 종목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인데 제가 여러분 그 한 삼 일 전 영상이었나요? 삼 일 전인가 이틀 전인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영상에서 이런 말씀 드린 적 있어요. 최근 그 상장한 신규 종목들 뭐 플래티어, 카카오뱅크, 또 뭐였죠? 크래프톤 뭐 이런 거 꼭 이번 주에 계속 팔로잉 해보시라고, 어떤 지지받는 구간과 어, 돌리는 구간, 그런 구간들 막 오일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뭐 상장했을 당시의 시가 부근 뭐 이런 식으로 어떠한 기준들이 있을 거예요. 시가종가 뭐 이런 기준들, 저희가 공부한 기준들 놓고 계속 추적 관찰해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게 제가 그때 그 말씀을 왜 드린다 라고도 그 영상에서 남겨드렸어요. 왜 제가 주목해 보라고 했냐면 시장에서 여전히 주목하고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이거든요. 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지금 제가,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종목들 내일 시장에도 유효합니다. 여러분 내일 시장도 계속 관찰하세요. 음, 내일 시장도 계속 추적하셔야 돼요. 자, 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시장에서 어, 어떤 그 이슈가 있었어요. 그쵸? 어떤 이슈가 있, 있고 난 뒤에 강한 상승을 단기간에 보여줬어요. 한 보름 만에 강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거의 주가를 더블로 만들었는데 그, 그 이후에 이 오일선을 지키면서 가파르게 올라가던 종목이 오일선 이탈, 십일선 이탈까지 한 번에 보여주고 갭하락까지 시키면서 떨어집니다. 음, 그쵸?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굉장히 끼가 있었는데 불구하고 사, 이 하락이 좀 강하게 나왔다. 하락 파동이. 음, 근데 오늘 제가 장중에 공부방에 올려드렸어요. 이 정도 자리에서 올려드렸단 말이에요. 음, 올려드린 이유가 이 단기 이평선인 오일선, 십일선을 그대로 힘없이 이렇게 좀 강하게 이탈해줬다라고 하면 이 이십일선 반등을 노려봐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자리에서 어느 정도 이 주가나 호가창의 흐름을 보고 어, 요 정도, 요 정도 자리에서 한번 공부해보자라는 식으로 올려드렸는데 오늘 이 이십일선 반등이 어느 정도 나온 모습이에요.
다만, 다만 한 가지, 반등이 지금 오늘 이십일선 반등이 나온 이 빨간색 선이 여러분 이십일선입니다. 빨간색 좀 두꺼운 선이, 이 반등이 하락 때 만든 이 하락의 갭이나 혹은 이 하락 이후에 나온 요 캔들, 그러니까 전일, 전일의 캔들, 이 캔들을 완전히 덮어내지 못하는, 음, 좀 반등세가 아직 엄청나게 강한 반등세라고 보긴 조금 애매한, 어, 그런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까지는 사실 내일 캔들까지는 좀 확인하고 좀 접근하는 게 좀 더, 어, 좋다라고 저는 생각은 해요. 생각은 합니다만, 음, 이 종목은 끼가, 최근에 보여준 끼가 있고 이 상승세가 있고, 그죠? 이 상승 탄력이 지금 살아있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장이 뭐한다? 아직까지도 주목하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여기서 만약에 튀어준다라고 하면 또 강하게 튀어줄 수 있다. 어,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혹은 이렇게 튀어주면서 직전의 파동의 고가를 넘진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먹을 만큼의 상승폭, 이 반등폭을 줄 가능성이 있다 라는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음, 하기 때문에 이 이십 선을 지켜주는 어떤 내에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아셨죠? 음, 내일 시장 바로 강한 반등이 나와줄지 혹은 다시 한번 눌리면서 이십 선 지지를 받을지에 대한 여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 종목은 상상인, 상상인이고 뭐 간단해요. 자, 저희가 이 상상인이라는 종목 생각해보니까 이번 주 월요일 공부했었던, 최근에 공부했, 이때 공부했었던 것 같은데, 그쵸? 지금 상승 수렴형 패턴이에요. 저희 자주 공부하는 상승 수렴형 패턴을 보여주고 있고, 수렴의 지금 끝자락, 거의 끝자락에 와 있다. 어, 그래서 조만간 어때요? 조만간 이 수렴 끝자락이기 때문에 방향을 보여줄 것이다. 위든 아래든. 음. 그래서 지금 현재는 다시 저희 기준을 회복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공부를 하되, 여기서 다시 내려온다라고 하면 당연히 추세 하단 테스트 할 것이고, 이런 식으로 모아가다가 보면 이 수렴의 끝자락에서 방향을 보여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 여기서 공부를 하되, 저희가 오늘 내일을 위한 공부를 하되, 내일 만약에 이 자리에서 버텨주면서 이렇게 흐름을 보여주지 못하고 내려온다라고 하면 어때요? 어, 좀 기다렸다가 추세 하단이나 다시 올라왔을 때 계속 공부해봐야 될 구간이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는 저희가 어, 앞으로 향후 한 일, 이 주 정도는 계속 주목해봐야 하는 구간이라는 겁니다. 아셨죠? 음, 계속 공부해봅시다. 자, 다음 종목은 한국파마. 한국파마도 저희가 끈질기게 지금 추적하면서 공부하고 있는데 지금 상승의 파동을 잘 만들어가고 있죠. 이런 식으로 음, 저점 높여가면서 파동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보면 최근 흐름이 종가를 이렇게 쭉 끌어올리면서 어때요? 이 얇은 빨간 선이 오일선이에요. 이 얇은 빨간 선. 그래서 지금 오일선 타고 잘 가고 있어요. 주가가. 종가 높여가면서, 그죠? 잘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종가는 모기가 날아다니. 음. <laughs> 지금 현재 종가는 어때요? 직전에 있던 이런 직, 직전에 있던 이런 종가 부분, 직전 종가 혹은 고가 부분을 갱신해주는 모습. 그래서 이 종목 지금 남은 거는 이때, 어, 이때 매물대 말고는 지금 여기 매물대는 지금 소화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조밀하게 주가를 어, 상승 견인해 주면서, 그쵸? 그래서 전형적인, 전형은 쓸, 쓸 필요가 없구나. 어, 전형적인 오일선 매매, 어, 전형적인 오일선 매매를 좀 대입해서 저희가 짧게 볼 수 있겠고, 자, 한국파마 주봉 보면 어때요, 여러분? 주봉이 그림이 너무 예쁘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점점 저가를 높여가고 있고 고가를 높여가고 있다. 따라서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는 어, 이번 주에 주봉 마감만 잘해, 이거 주봉이에요, 여러분. 주봉 차트. 이번 주 주봉 마감을 좀 더 잘해준다 라고 한다면 사실 다음 주에는 돌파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자리예요. 혹은 돌파가 나오지 않는다면 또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추세를, 파동을 한 번 더 그릴 수도 있겠죠. 음, 그래서 음, 이 종목은 계속 저희가 좀 주목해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음, 자, 오일선 매매라는 거는 이 오일선을 기준으로 오일선을 이탈하면, 그러니까 종가 기준, 종가 기준 오일선을 이탈한다 라고 하면은 잘라내는 거고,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계속 들고 가는 뭐 이런 게 오일선 매매예요. 전형적인. 근데 뭐 일단은 단기적으로 저희가 봤을 때는 오일선 혹은 이런 직전에 만들었던 종가, 이런 종가 기준으로 해서 한번 저희가 좀 공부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 종목은 와이지 플러스인데 오늘도 공부방에서 제가 하루 종일 얘기했던 종목이에요. <laughs> 어, 지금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거래일째 계속해서 상승 중이고, 이제 종가가 어때요? 직전 종가, 고가 부근이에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 돌파 강하게 만약에 이어진다 라고 하면 이 자리는 지금 현재 자리는 어쨌든 지금 추세를 이렇게 만드는데 어때요? 저점을 높여가는 이러한 단기 수렴형 패턴으로 볼 수 있고, 만약에 여기서 저항받고 내려온다 라고 한다면 당연히 좀 수렴에 가까워지겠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돌파가 나온다 라고 하면 전형적인 지금 어, 돌파 자리인 거예요. 음, 돌파가 자, 돌파 자리라는 거는 여러분 백 퍼센트 늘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 확률, 그럴 확률이 있어서 지금 강한 흐름을 유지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상승 때는 이 갭도 계속 유지해주면서, 그쵸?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저희가 한번 공부를 해볼 거예요. 어, 베팅이 유리한 자리임으로 공부를 해보는데, 다만 한 가지, 내일 금요일 시장이고 제가 내일 그 영상 서두에 내일 시장은 보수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계속. 그래서 어, 금요일이다, 금요일이다 보니까, 그리고 어떤 이슈들이 있다 보니까 좀 얘가 단번에 돌파가 아니라 좀 쉬어갈 수도 있는 구간이 나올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도 들어요. 어, 그래서 좀 기준을, 이 기준을 명확하게 좀 지키면서 매매 전략을 세워 접근하는 방식이, 접근하는 그런 공부하는 방식이 좋겠다라는 거예요. 음. 자, 여러분 만약에, 자 보세요. 제가 어 여기서 지금 기준이 여긴데 어떻게 공부해요? 뭐 이렇게 좀 지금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 가지 뭐 짧게 설명을 드리면, 자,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기준이 너무 아래에 있어. 지금 현재 종가, 현재 종가보다 기준이 너무 아래에 있을 때는 어떻게 공부해야 합니까?
음, 라고 질문을 하실 수 있어요. 그쵸? 음. 자, 오늘 영상 짧게 제가 마무리한다 했으니까 짧게 말씀드릴게요. 답은 간단해요. 분할 매수. 분할 매수예요. 분할 매수. 음. 자, 기준이라는 건 여러분, 최종적으로 내가 어떠한 종목에 접근하기 위해 매매 전략을 수립하잖아요. 그 매매 전략을 수립하는 데 쓰는 하나의 방법인 거예요, 이 기준은. 그리고 이 분할 매수 또한 하나의 방법이죠. 매매 전략에서 저희가 취할 수 있는 굉장히 유리한, 어, 개인 투자자들에게 매우 강력한 무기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이 분할 매수라는 거는. 음. 이 분할 매수를 못하는 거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이 분할 매수를 못하는 사람은 딱 한 가지 때문에 그래요. 욕심. 음. 예를 들어서 내가 백만 원이 있어요. 그럼 내가 여기서 십만 원 베팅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근데 십만 원이 가버리면 백만 원 베팅했으면 뭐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 가면 십만 원 먹을 걸 만 원 베팅해서 만 원밖에 못 먹, 만 원 베팅해서, 어, 천 원밖에 못 먹네. 뭐, 아, 만 원, 만 원 베팅이 아니죠. 십만 원 베팅해서 만 원밖에 못 먹네. 어, 이런 마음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이 욕심이 없고 내 기준과 원칙을 지킨다라고 하면 이 자리에서 만약에 만 원 사, 내가 백만 원 중에서 십만 원만 여기 샀어요. 어, 얘가 더 내려오면 오히려 thank you인 거예요. Thank you. 여기서 그러면은 이제 뭐 분할 매수로 뭐 이십만 원을 샀어요. 더 내려오면 더 thank you야. 단 그 내려오는 게 기준을 이탈하면 안 돼. 큰 어떤 추세를 이탈하면 안 돼요. 어, 그, 그래서 기준과 이 비중 조절, 그러니까 분할 매수라는 게 필요한 건데, 이런 어떤 시장 상황이 나오더라도, 그러니까 시장이 항상 이런 자리에서 항상 가진 않잖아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듯이 백 퍼센트는 없잖아요. 그쵸? 아, 잔소리하면 또 영상 길어지는데 짧게 말씀드리면 백 퍼센트라는 걸 없다라는 걸 저희가 인정을 할 때, 어, 레벨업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음. 즉, 이 자리에 확률이 높게 되면 저희가 공부를 해보되, 만약에 이 자리에서 내가 백만 원 중에 십만 원만 사고 구십만 원의 현금을 꼭 쥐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마음이 너무 편안해요. 일단 투심 관리가 돼요. 그리고 전략적으로 내려왔을 때 대응이라는 걸 할 수 있어요. 어, 모든 걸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백만 원 들어가, 혹은 막 칠십만 원, 팔십만 원 들어가. 그럼 대응도 안 돼, 투심도 무너져, 그냥 매매 자체가 망하고, 결국 내려왔을 때 손절하고, 그럼 내가 백만 원 있는데 점점 깎여요. 이게 구십오만 원, 여기 손절한 가격이 있으니까 구십만 원, 이게 점점 내려가다가 금방 이 백만 원 다 잃어버려요. 시장에 다 반납한단 말이에요. 어, 지금 제가 단적인 예를 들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바-, 지금 말씀드린 기준, 추세, 어떤 전략적인 접근이 가능한 어떤 베팅이 유리한 자리라는 거는 이러한 것들을 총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인지를 하고 같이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셨죠? 어, 오늘 영상 짧게 마무리하려고 하니까 <laughs> 이까지만 설명드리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그 지금 자, 영상 여러분 우측 상단에 우측 상단에 카드 보이실 거예요. 그쵸? 우측 상단에 카드, 여기 카드 제가 올려드린 이 재생 목록을 꼭 보세요. 시간이 될 때 제 유튜브에서 가장 중요한 영상들이니까, 어, 여러분들한테 가장 도움이 될 영상들이니까 꼭 보시길 바래요. 자, 다음 넘어갈게요. 자, 다음 종목은 하나마이크론, 하나마이크론이라는 종목인데, 일단은 이 종목 저점을 잘 높이면서 이렇게, 그죠? 저점 잘 높이면서 가고 있었어요. 추세 따라서 잘 가고 있었는데 가다가 추세를 이탈시키고 백이십일 선 터치를 합니다. 음. <clears throat> 자, 터치를 하고 난 뒤에 V자 반등 해주는, 음, 그쵸? 강하게 V자 반등 해주잖아요, 지금. V자 반등 해주면서 사거래일째 갭 만들면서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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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 그러면서 지금 현재 저희가 어, 기준으로 볼 수 있는 자리 어, 만들었는데, 이 기준은 오늘 만든 캔들의 시가 자리예요. 요 갭, 요 갭 자리입니다, 여러분. 음. 그래서 어, 저희가 이런 자리, 이런 패턴을 자주 공부했잖아요, 여러분. 아, 제가 힘이 드네요. 계속 말을 하니까. 어. 이런 자리에서 쭉 기준 이탈했다가 V자로 올리는 이런 패턴 많이 공부했기 때문에 그러한 관점에서 일단 공부를 해보는 거고, 이렇게 탄력이 있는 종목, 어, 이런 식으로 V자로 딱 골파고 난 뒤에 쫙 올라오는 종목들은 상승 탄력이 있기 때문에 내일의 등락을 기대하면서 저희가 접근해보는 어, 그런 방식의 전략으로 공부를 해보는 거예요. 아셨죠? 음, 기준은 여기 제가 말씀드렸어요, 방금. 그리고 자, 그리고 하나마이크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지금 주봉상 자리가 어때요? 주봉상 장기 이평선이 따라 올라가고 있긴 합니다만 어느 정도 그래도 등, 이, 이격이 장기 이평선에서 이격이 좀 벌어진 자리예요. 그쵸? 객관적으로 봤을 때 어, 낮은 자리라고는 할 수 없어요. 그쵸? 이때부터 이때까지 평균으로 보더라도 지금 이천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보더라도 가장 높은 자리 부근이, 부근이 아니라 지금 종가상 가장 높은 자리잖아요. 따라서 여기서는 무조건 대응이 돼야만 어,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예요. 이해되셨죠? 그냥 공부해봅시다. 공부. 절대 매수 금지. 공부용입니다. 공부용. 자, 다음 종목. 자, 이번 주에 저희가 공부했는데 제가 공부방에서도 어, 좋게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WI. 음. 위라고 읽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내가 아는 위는 이거나 <laughs> 이건데 <laughs> 그쵸? 근데 얘는 이거 둘 다 아니에요. 이거예요. <laughs> 위. 근데 어, 일단 저는 솔직히 말해서 안 내려올 줄 알았어요. 여기를 다시 하단을 주지 않을 줄 알았어요. 하단에 시세를 주지 않을 줄 알았는데 내려왔어요. 내려왔으니까 저희가 지금 다시 베팅에 유리한 자리 내려왔기 때문에 한번 공부를 해보는 건데, 지금 여러분 간단하게 보면 어때요? 지금 추세 하단 자리, 아직까지 추세 하단 터치까지는 아닌데 내일 시장에서 여기 만약에 하락을 좀, 좀 내려오면서 내일 시장에서 딱 터치해준다면 이 자리가 저희가 베팅에 유리한 자리, 한번 공부해볼 자리예요. 이 자리. 어, 이 자리 터치한다면 다시 한번 또 강하게 또 올려줄 수 있겠죠. 음. 그래서 하단에서 베팅하는 상상 베팅, 상상 매수예요, 여러분. 어. 그래서 이 종목을 저희가 어, 이렇게 뭐 전략을 세워서 접근한다라고 했을 때 기준은 뭐예요? 추세에, 당연히 추세의 하단선, 추세 하단선이에요. 그쵸? 그리고 직전 저점, 요 자리가 어떤 기준이 되는 거예요. 음. 자, 다음 종목. 하, 빨리 한다고 했는데 벌써 이십사 분이네. 다음 종목은 파멥신. 파멥신이란 종목인데, 어, 이런 종목은 여러분 저희가 자주 공부를 안 해요. 그쵸? 자, 좀 작게 해서 보면 어때요?
이평선들이 역배열, 어, 역배열이 된 종목들은 제가 자주 공부 안 하잖아요, 저희가. 그쵸? 저희 원칙에도 그렇게 맞지 않고 해서 자주 공부는 안 하는데, 최근 이런 차트 형태가 강한 상승을, 어, 강한 상승을 좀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쵸? 강한 상승을 보여주는 최근에 그 종목들이 이런 차트 형태를 좀 많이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차트도 어느 정도 시기에 따른 트렌드, 음, 트렌드를 보여요. 그래서 이 트렌드가 돌기 마련이고, 그래서 한번 공부를 해보는 건데, 오늘 종가가, 여러분 오늘 종가가 이 갈색이 백이십일 선이에요. 오늘 종가가 백이십일 선 위에서 마감하는, 어, 좋은 종가 마감 모습이 나왔어요. 어, 돌파 후 마감했으니까. 그쵸? 이, 이 종목 보시면 이렇게 쭉 하락하다가 어느 순간 이 자리, 이 레벨 구간을 버텨주다가 여기서 이탈해버려요. 여기서. 여기서 직전 저점 이탈하면서 쭉 그냥 주가가 하락하면서 이때 갭 하락을 시켜버려요. 그래서 갭 하락한 이 자리가 매우 중요한 자리예요, 여러분. 일단. 그리고 갭 하락한 이후에 최저점을 찍죠. 어, 신저점을 갱신하고 이때 이후부터는 저점을 높여요. 이런 식으로. 어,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 파동을 그린단 말이죠. 그리고 최근 상승이 거래량 들어오면서 어, 직전에 있는 요 직전에 만든 요 고점대 다 돌파하는 파동을 그리고 지금 현재 눌렸어요. 이 눌린 자리가 어디예요? 갭하락 떨어진 자리, 중요한 가격대. 여기까지 눌리고 여기서 바로 오늘 강한 반등을 보여주면서 백이십일 선 위에서 안착, 어, 백이십일 선 위를 안착했어요. 이러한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따라서 이러한 흐름이니까 저희가 어때요? 지금 추세를 다시 이렇게 상승 추세에서 딱 돌려내면서 좀 중요한 자리 돌파, 어, 시세 발산하기 직전에 어떤 그러한 흐름, 저희가 자주 공부하는 직전에 요 종가 부분 여기잖아요. 여기. 어, 직전 종가는 여기죠. 고가는 여기인데 종가는 여기잖아요. 그죠? 직전 종가 부분을 돌파해서 마감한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어떤 상승세가 나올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공부하기 위해서 어, 한번 오늘 음, 종목 가져와 본 거예요. 그래서 일단 종가 기준 이, 어, 파동을 넘었기 때문에 한번 공부해 보는 것도 있고, 기준을, 어, 이 종목을 기준을 한번 저희가 공부해 봤을 때는 어딜 기준으로 놓고 공부를 해야 되는가 하면, 하락할 때 요 자리가 중요한 자리라고 했는데 요 자리, 그쵸? 갭 떨어진 자리를 밟고 올라왔어요. 돌파했어요. 그럼 그 다음에는 하락할 때 그렸던 요 파동, 이 파동의 고가 종가 부분, 요 자리, 요 자리. 이 자리가 공교롭게도 어느 자리인고 하면 또 보면은 여러분 일맥상통해요. 거래량 들어오면서 상승을 만들었던 이 상승 파, 파동이 아니죠. 이건 상승파 그냥. <laughs> 이 상승파의 종가 부분이에요. 어, 이 종가. 대략 만 삼백오십 원이거든요. 어, 요 자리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 일단 일 차적으로. 왜냐면 뭐 매매 전략에 따라 기준을 그 아래에 어, 둘 수 있어요. 충분히. 두, 그 아래에 둘 수 있지만 이 자리를 어, 좀 지켜주는 것이 이 강한 상승이 기준, 그 기준이 아니라 그 기간, 어, <laughs> 말이 헛나왔어요. 기간적인 측면에서 어, 유리할 것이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저희는 단기적인 공부로 지금 접근하는 거고, 그래서 한번 이 자리 기준 놓고 한번 내일 시장 좀 대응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아셨죠? 마지막 종목이에요, 여러분. 마지막 종목은 켐트로닉스인데 저희 얼마 전에 공부했던 종목이에요. 얼마 전에 공부를 했는데 기준을, 자, 기준이 여러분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기준 여기에요.
어, 기준이 여기에요. 기준을 버텨주지 못하고 아래로 떨어지면서 다시 한번 장기 이평선, 일 년선, 그죠? 일 년선 장기 이평선을 지지 테스트를 했어요. 지지 테스트를 했는데 다만 저점을 높였죠. 어, 저점을 높이고 난 뒤에 다시 한번 기준 위로 올라주면서 지금 현재 자리가 어떤 자리냐? 종가 기준으로 직전 종가 부분, 직전 종가 부분, 그러니까 여기 이 직전의 파동의 고점 부분, 그러니까 직전 파동을 넘어서는 파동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는 자리라는 거예요. 가능성의 시작을 보여준 자리. 그리고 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 육 개월선 바로 밑에 딱 붙이면서 마감을 했어요. 어, 그래서 내일 수급이 좀 들어오면서 좀 아직까지 좀 거래량이 좀 미미한데 좀 의미 있는 거래량 수급이 들어오면서 그 돈, 돈의 힘으로 다음 파동, 다음 상승 파동 혹은 시세 발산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에 대한 여부를 한번 저희가 어, 주목해보자, 공부해보자 라는 말씀 드리, 드립니다. 아, 사실은 <laughs> 여러분, 자, 인스코비하고 아이텍, 인스코비, 아이텍, 간단하게 인스코비 십일 선, 음, 간단하게 한마디, 한마디씩만 남기는 거예요. 자, 아이텍, 어, 기준이 강한 돌파, 요, 요 자리. 음. 인스코비하고 아이텍은 이 두, 두 종목은 여러분 오늘만큼 제가 진짜 영상 빨리 마치고 싶어서 설명 생략할 테니까 개인적으로 꼭 공부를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구독, 좋아요, 댓글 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댓글이 생각보다 굉장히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따뜻한 댓글도 부탁드리고 공부 꼭 해보시길 바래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